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재활의학 전문 채널 올어바웃 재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남다른 재활의학과 의원을 운영 중이신 이정환 원장님 모셔봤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오늘은 환자분들이 많이 혼란을 겪는 문제예요. 디스크 탈출증이에요, 저는 협착증이에요, 이렇게 막 물으시는 분이 많고, 실제로 이제 병원에서 다른 병원에 갔다 오신 분들 중에서 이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똑같은 엠알아이인데 어떤 병원에서는 디스크라 그러고 거기는 협착이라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병원마다 말이 틀리냐. 어떤 경우에는 나는 협착도 있고 디스크도 같이 있대요 라고 듣는 경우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굉장히 그걸 좀 혼란스러워 하십니다. 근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디스크 탈출증이라는 병하고 협착이라는 병은 그렇게 아예 분리된 병이 아니에요. 연속선상에 있는 병이기 때문에 그거를 디스크 탈출증 쪽으로 판단하시는 분이 있고 협착증 쪽으로 해석하거나 판단하시는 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치료 방법도 그리 다르게 아니에요. 서로 간에 아예 떨어져 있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다르지 않기 때문에 디스크를 치료해야 되는데 협착을 치료를 하거나 협착증에 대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다른 병원에서 오진을 하셔가지고 디스크 탈출증에 대한 치료를 해가지고 잘못 치료를 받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그걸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디스크 탈출증이라는 건 뒤쪽에 있는 여기 하얀 부분이 바로 이 척추관입니다. 여기 앞에가 디스크고요. 그래서 디스크의 일부 내용물이 뒤쪽으로 삐져나와서 척추관에 지나가는 신경을 건드리거나 누르는 상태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실 때 디스크 입장에서는 내용물이 뒤쪽으로 빠져나갔죠. 그러니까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근데 여기 디스크의 입장에서 보지 마시고 뒤쪽에 있는 신경관, 신경이 지나가는 관 또는 다른 말로 척추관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여기 넓어야 되는데 갑자기 뭔가가 삐져나와가지고 이 구멍이 좁아졌잖아요, 길이. 그러면 얘 입장에서 협착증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어느 쪽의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탈출증이 될 수도 있고 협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비슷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또 이제 의문이 왜 괜히 말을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헷갈리게 하고 어떤 사람이 이 말을 쓰고 저 말을 쓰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디스크 탈출증으로부터 문제는 시작이 돼요. 모든 우리의 이 허리의 문제는 대체적으로는 뼈하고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뼈 사이에 스트레스를 못 견디고 약해져서 물렁물렁해져서 찢어지면서 모든 문제는 시작이 됩니다. 앞쪽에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이 위아래로 누르는 힘을 못 받쳐주면은 뼈나 요 인대에 굳은 살이 배겨요. 그러면 요 신경 구멍이 더 좁아지겠죠. 자, 그러면 디스크가 탈출을 하더라도 뒤쪽에 있는 척추관이 좁아져서 협착이 될 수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보통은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불러요. 디스크 때문에만 뒤에 좁아진 거는. 왜냐하면 디스크 이외에 다른 요소가 없으니까. 여기 옆에 있는 그림처럼 제가 파란 걸 그어놓은 거는 이 뼈나 인대가 두꺼워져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이 관이 좁아지는데 이때 좁아진 거는 디스크만 좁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뼈나 인대도 두꺼워져 가지고 여기를 더 좁게 만들죠. 그러면 이게 디스크 탈출증은 있지만 디스크 탈출증이라고만 얘기해서는 뒤쪽에 있는 신경관, 척추관이 좁아진 이유를 전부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디스크 탈출증 플러스 두꺼워진 인대, 뼈가 웃자람, 또는 디스크가 더 납작해진 이런 걸로 탈출된 디스크 덩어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척추관을 좁힐 때 그때를 우리가 협착증이라 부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왜 이게 뒤에 인대나 뼈에 울퉁불퉁하게 올라오느냐 그러면은, 우리 왜 손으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 잔뼈가 굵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손을 많이 쓰시니까 뼈도 웃자라고, 그 다음 뼈하고 뼈 사이에 붙어있는 인대가 굳은 살에 비해서 두꺼워서 올라오는 겁니다. 자극이 많은 곳에 있는 뼈가 웃자라고 자극이 많은 인대가 울퉁불퉁해져요. 결국은 뒤쪽에 있는 척추관에 어떤 협착이 동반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앞쪽에 있는 디스크의 병변이 일단 유발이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디스크에서 협착증으로 가는 연속선상의 스펙트럼의 어느 한 점에 있는 거고, 협착증은 대체적으로 디스크의 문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뼈나 인대의 변화까지 동반되는 거기 때문에 협착증 내에서는 디스크의 문제가 포함이 돼 있어요. 디스크 탈출증, 협착증을 구별하는 기준이 남녀 이런 이분법적인 구별은 아니에요. 중년이냐 노년이냐 장년이냐 이거는 명확하지 않죠. 그건 보는 시각에 따라 굉장히 틀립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것이 이런 도표입니다. 협착증이나 디스크 탈출증을 검색을 해서 찾아보면 표로 나와 있어요. 증상 유발 자세가 이럴 때는 탈출증이고 디스크고 이럴 때는 협착증이고, 이 중에서 나는 일곱 개가 디스크에 속하고 세 개가 협착증에 속하니까 디스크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병원 와서 협착증이라는 얘기를 듣는 거구나 했고, 결국은 뭐냐면 이런 걸로 구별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협착증도 디스크 탈출증의 일부의 어떤 소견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디스크 탈출증을 유발하는 자세가 협착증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가장 거기서 많이들 이제 혼란을 겪는 부분이 뭐냐면은, 우리가 구부렸을 때 아픈 거는 디스크 탈출증이고 뒤쪽으로 젖혔을 때 아픈 건 협착증이라는 그런 도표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구부렸을 때도 많은 협착증 환자들이 아파요. 왜냐하면 협착증이 되기 위해서는 반복되는 얘기지만 디스크에 문제가 있다라는 게 이미 전제가 됐기 때문에 협착증 환자들도 앞으로 구부리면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신전은 무조건 좋고 굴곡은 무조건 안 좋다고 알고 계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뒤쪽에 있는 요 그 신경관이 좁으면은 이렇게 신전을 해서 뒤로 젖히게 되면은 뒤쪽에 있는 척추관이 압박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허리가 아팠을 때 무조건 모든 사람들이 다 뒤로 젖혔을 때 이득을 보는 건 아닙니다. 안전한 것도 아니고, 디스크가 나왔을 때 가운데로 나오는 게 아니라 신경이 나오는 이런 구멍 쪽으로 옆쪽으로 사이드로 나와가지고 이 구멍을 한 반 정도로 차지하고 있으면은 뒤로 젖혔을 때 구멍이 좁아지잖아요. 그러면 간당간당하게 여기에 구멍에 평소보다 반으로 좁아진 구멍으로 나오는 신경이 뒤쪽으로 신전을 해서 이 구멍 자체를 갖다가 막아버리면은 그때 신경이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디스크 환자가 전부 다 굴곡을 하면은 안 좋고 신전을 하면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에요. 그건 상황에 따라 틀립니다.
대체적으로는 굴곡이 안 좋은 자세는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신전이 무조건 안전한 자세도 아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도표에서 많이 나오는 것처럼 협착증이 있을 때는 굴곡을 하면 증상이 완화가 되고 신전을 하면 무조건 증상이 유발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이런 표대로 도식대로 너무 이해하지 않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협착증이 그러면 조금 더 넓은 범주에 있다고 생각하면
더 복잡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대라든지 뼈에 별 변화는 없어요. 심플한 게 좀 디스크 탈출증이라 그러면 지금 이런 그림처럼 지금 디스크도 뒤쪽으로 돌출되어 있지만 뒤에 보면 인대라든지 뼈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신경관이 좁아져요. 그러니까 디스크 플러스 다른 구성 부분의 문제, 병변까지 합쳐져서 신경관이 더 좁아진 상태를 협착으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디스크도 지금 굉장히 안 좋고 뒤쪽에 있는 뼈나 인대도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서 여기까지는 하얀색이 보이는 여기까지는 신경관이 잘 유지가 되다가 여기서는 지금 굉장히 많이 좁아졌습니다. 사실 이거는 협착이에요. 요걸 잘라서 보면은 여기 동그란 요 알맹이 같은 게 보이는데 여기 디스크가 지금 튀어나와가지고 요 뒤쪽에 왼쪽에 있는 신경을 누르고 있는 건데요. 요게 이제 영상으로 봤을 때는 오른쪽이지만 이게 왼쪽 신경이거든요. 네. 이 환자는 아마도 협착이긴 하지만 신경관이 좁아지는 것이 디스크뿐만 아니라 인대라든지 뼈의 여러 가지 변화 때문에 좁아진 건 맞아요. 맞는데 주로 신경을 누르고 있는 거는 요 디스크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경우에 이 환자분을 수술하는 의사분은 뒤쪽에 있는 인대나 이런 거는 조금 놔두고 디스크만 일단 잘라내고서 경과를 볼 가능성도 있어요. 특별히 환자를 더 아프게 하는, 환자의 임상 증상하고 더 연결이 된 부분은 뒤쪽에 있는 협착 부분보다는 디스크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은 전체적으로 인대라든지 이런 뼈를 갖다가 다 제거를 하는 것보다는 디스크만, 그건 물론 외과 의사의 판단입니다. 그걸 전부 다, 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조금 작게 하시자라고 하-, 그런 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디스크부터 절제를 해놓고 기다렸다가 보고서 그 다음 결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결국은 치료 방법은 유사합니다. 병원마다 가는 데마다 협착증이냐 디스크 탈출증이냐가 서로 의견이 다른다고 해가지고 네. 내가 어떤 병원을 갔었을 때 손해를 본다든지 잘못 오진이 돼서 잘못 치료를 받을 확률은 없으시니까 네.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수술 범위라든지 치료의 범위가 디스크보다는 협착증이 훨씬 더 넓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되면 범위는 더 넓을 것이다, 좀 더 광범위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더 심플한 것이 디스크이기 때문에 치료의 예후라든지 그런 것도 또 좋은 건 좀 디스크입니다.
오늘은 남다른 재활의학과 이정환 원장님과 함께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에 대해서 다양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저희는 또 재밌고 유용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